아, 이렇게 홍련꽃이 활짝 피어나기 시작합니다. 아, 백년꽃만 심어놨더니 백년정 옆에 좀 섭섭해서 이 홍련꽃을 이렇게 심었는데 몇 년 만에 이렇게 이제 크게 피어납니다. 아, 옆에도 또 이렇게 홍련낭자께서 하하하하하. 이게 이 방죽이 조선시대 때 이 백운면 동창리 물레방아가 있었던 자리입니다. 이게 일제 때도 있었다고 하고, 근데 제가 어렵게 구입해서 이렇게 연꽃을 심고 싶어 가지고 홍련꽃을 심었더니 아, 이게 이렇게 활짝 폈습니다. 모란꽃도 큰데 연꽃도 크네요, 이렇게. 아, 이거 참. 하하하하하. 이거 뭐 이 홍련 낭자들이 나한테 이렇게 웃음을 주니, 아, 이게 너무나 이거 마음이 설레고 기분이 좋습니다. 이제 이렇게 꽃봉오리들도 계속 맺었고 계속 필 것 같습니다. 또 연꽃차도 마시고, 아유, 이 꽃봉오리. 아, 멋져. 홍련낭자. 아씨, 이거 참. 이거 지금 봉우리들이 하나, 둘. 아, 이게 막 올라오네. 셋. 하나, 둘, 셋. 넷. 아, 이거 작년에는 몇 송이 안 폈더만 계속 올라옵니다, 이게. 아, 이게 참 또 장관이 되겠습니다. 내년에는 이게 꽉 차겠네요, 홍련밭이.
이 백년꽃은 올해 많이 안 폈습니다. 이게 한 10여 년 이상이 되고 내가 뿌리를 안 캐서 이렇게 그러면 꽃이 안 피는가 연구를 해봐야겠습니다. 이게. 그리고 이게 연꽃이 백년 홍련을 같이 옆에 심으면 안 된다고 하는데 작년에는 백년이 펴가지고 벌들이 여기 있다가 홍련꽃밭에 왔는데 홍련꽃이 반절은 홍색이고 반절은 백색으로 되더라고요. 그래서 같이 이렇게 옆에 붙어 있으면 이게 안 된다고 이렇게 말을 들었습니다. 이게 공부를 해야겠습니다. 내가 여기에 대한 지식이 있는 분은 저한테 좀 정보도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야, 이 공장 앞에 연꽃은 또 그 홍련하고도 달라가지고 이 백년과 홍련의 중간입니다. 백년정 옆에 피어있는 백년은 하얗고 홍련은 빨갛고, 이것은 공장 앞에 피는 하얗고 빨갛습니다. 아, 이 각각 다 달라가지고 하도 이뻐가지고 제가 연꽃을 많이 심었습니다. 이렇게. 야, 너무 이쁘다. 백홍련 낭자네. 아이고, 이 무궁화꽃이 이 백운면, 그러니까 이게 국도 40번 진안 남원 국도 40번 옆에 이렇게 우리 마을에 이렇게 이쁘게 폈습니다. 또 와, 우리나라 무궁화 이걸 또 잘 갖고 가지고, 아 진짜 이게 바로 우리 공장 또 앞에 있어 가지고 여기를 멋있게 또 그 전지를 해주고 갖고 해야겠습니다. 무궁화꽃이 그냥 이렇게 이쁘게 펴야 우리나라가 무궁하게 발전하고 번성할 것 같습니다. 어렸을 때 무궁화꽃이 피었습니다. 숨바꼭질 생각나네요. 이야, 멋지다.
아따, 동네 형님 오토바이 잘 타고 가시네. <laughs> 연꽃밭 옆에 있는 무궁화꽃이 이렇게 가까이서, 야, 이걸 이렇게 이쁘게 피니 우리나라가 이게 번성하겠습니다. 번영 무궁하도록. 아유, 이 봉숭아 또 어떻게 이렇게 그냥 한 곳에서 연꽃밭 옆에 심어 놓은 건데, 아유, 이렇게 이쁘게 또 막 피어납니다. 와. 일단 또 물을 주고 살려놓고 봐야지. 또 이번 한 번만 주면은 완전히 그냥. 야. 아, 이 물도 섬진강에서 지금 은해보에서 각 수로로 이렇게 흐르는 물인데 공장 옆에 이렇게 수로가 흘러서 이 물도 그냥 사시사철 이렇게 흐릅니다. 이런 바다가 이렇게 막 주니까 수도세도 안 들고. <laughs>
전라북도에서 알려드립니다. 폭염 영향예보 경보 단계가 발표되었습니다.
또 오늘,
질환에 걸릴 위험이 높으니 한낮에는 가급적 야외 작업을 하지 마시고 그늘에서 물을 충분히 드시고 휴식을 바랍니다.
아유, 오늘 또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이 무더위에
영향예보 경보 단계가 발표되었습니다.
뭐야 이게 온열질환에
온열 질환에 걸릴 위험이 높으니 한낮에는 가급적 야외 작업을 하지 마시고 그늘에서 물을 충분히 드시고 휴식을 취하시기 바랍니다.
조심하라고 지금 진안군에서 매일 방송하고 있습니다. 지금 요새 온열질환에 안 걸리게 사람도 해야지만 이 식물도 온열질환에 안 걸리게 이렇게 저는 또 우리 꽃낭자들도 잘 살아야지. 하하하하. 이야, 또 식품공장 옆에 야들이 멋있게 또 이쁘게 펴야 낭자들이. 아이, 공장도 멋있고. 아, 물 주니까 벌써 막 확 또 생기가 살아나네. <laughs> 예. 이거 심을 때는 너무나 힘들었었는데 기르는 것도 힘듭니다. 이게 오늘 주말은 이제 완전히 다 잘 살겠지.